네, 안녕하세요. 몽글몽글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포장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밥 용기에 밥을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쳐서 퍼주시고요. 다른 한쪽에는 전에 만들었던 에그 스크럼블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좀 이쁘게 담아주시고 파슬리 가루 정도 이제 솔솔 뿌려주신 다음에 이제 토핑으로 된 튀김류를 이렇게 이너 트레이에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등심돈가스를 담은 경우고요. 이너 트레이를 먼저 이렇게 먼저 담아주시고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시면 이렇게 해서 이제 밥이 완성됐고요. 그 다음은 이제 카레 전용 용기에 카레를 담아주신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시면 되는데, 이때 주의할 점이 이게 열기 때문에 팽창할 수가 있어서 한쪽을 먼저 고정시켜 주시고 공기를 빼주시면서 밀면서 닫아주시면 공기가 완전히 빠져나간 상태로 해서 흘리거나 흘러 넘치거나 쏟아질 일 없이 안전하게 배달이 되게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몽글몽글 포장 방법까지 끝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길 기도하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몽글몽글 카레였습니다. 감사합니다.